아보하를 아시나요?
오늘은 영 점 영삼팔이네요. 지난번보다 수치가 좀 올랐어요. 약은 잘 드셨죠?
네.
음, 지금처럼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고생하셨습니다.
네. CML, 만성골수성 백혈병 진단을 받은 지 삼 년이 되었다. 의사들은 내 병을 숫자로만 바라보는 것 같다. 오락가락하는 암 수치보다 더 많이 흔들리는 건 내 마음인데. 언제 끝날지 알 수 없는 부작용들과 재발의 불안함.
경희 씨 다시 출근했던데. 이제 다 나은 건가?
그러게, 겉으로 봐선 멀쩡하던데. 야, 일은 잘할까?
알아서 하겠지.
그런 건 다른 사람들에게 하소연해봐야 아무 소용없다. 어차피 투병의 고통은 온전히 나 혼자만의 몫이다.
어, 오늘은 영 점 영삼팔이네요. 지난번보다 조금 오르긴 했지만 이 정도면 괜찮은 수치입니다.
감사합니다.
아유, 별 말씀을요. 고생 많으셨어요.
네, 감사합니다. 내 병의 진단명은 만성이었지만 나는 희망이라는 단어부터 읽었다. 분발합시다.
어, 엄마 괜찮아?
아, 어, 괜찮아.
고맙습니다.
에휴, 고맙긴요. 엄마가 건강해야 우리 집도 건강해지지.
알겠습니다.
경희 씨 다시 출근했던데? 이제 다 나은 건가?
그러게. 겉으로 봐서 멀쩡하던데. 야, 일은 잘하겠지?
당연하지.
오, <laughs> 표정이 왜 그러지?
이거 나 괜찮아.
걱정 많이 했었어요.
걱정해줘서 너무 고마워요. 괜찮아요.
근데 핏속은 아직이니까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
희망은 삶의 작은 긍정으로부터 시작된다.
당신 왜 그래? 어디 아파?
어, 괜찮아.
응? 아유, 괜찮긴. 머리 아프면 아프다고 말을 해. 혼자 참지 말고. 힘들지?
아니.
미안해, 내가 별로 도움이 못 돼줘서.
무슨 소리야. 이렇게 든든하고 기댈 데도 있는데. <laughs>
아, 아무튼 다음 진료 때 주치의 선생님한테 어디가 불편한지 꼭 말씀드려.
응. 응.
이게 환자가 말 안 하면 의사들이 잘 모르더라고.
아, 알았어.
알았지?
응.
자, 약속해.
약속. <laughs>
나는 믿는다. 부작용을 막을 순 없지만 함께라면 더 나아질 수 있음을.
뭐 식사하세요.
어, 가요. 와, 맛있겠다. 은서야, 잘 잤어?
은서야, 너 학교 오늘 빨리 가야 된다 그러지 않았어?
아빠, 아빠, 나 늦었어. 빨리 가야 돼.
어? 은서야!
어, 은서야, 같이 가.
차 먹고 가, 은서야!
은서야,
야, 그...
사람들은 누구나 인생에서 특별한 하루가 찾아오길 꿈꾼다.
나는 꿈꾼다. CML 환자인 내가 보통 사람처럼 느껴지는 나를. 누군가에겐 당연하지만 나에겐 특별한 하루. 아보하.
나 왔어.
삼 년 축하합니다. 삼 년 축하합니다.
왜 무슨 날이야?
엄마 축하해.
뭐를?
삼 년 동안 잘 버텨줘서 고마워.
오늘부터 아주 보통의 하루가 시작된다. 나의 증상은 내가 가장 잘 알고 이를 표현하고 함께하면 더 나아질 수 있다. 어제의 나, 오늘의 우리, 그리고 아주 보통의 하루가 시작된다.